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제도 문불의 83장인데요. 숙재 남묘인데요. 한자어로만 하면은 빨리 와닿지가 않죠. 숙자는 이제 비로소 숙이고, 또 우리가 비로소로 쓰는 이제 처음 시나 같은 거거든요. 처음 창도 있고, 그래서 이제 처음이라는 얘기예요. 처음. 그리고 이제 제는 이제 실을제도 되는데 해제도 되거든요. 신문에 이제 연재할 때도 이 제자가 들어가죠. 그리고 이제 남영남은 이제 남방을 뜻하기도 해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지금 여기에서는 농사일에 대한 거기 때문에 처음 우리가 고대 옛날 옛적으로 올라가서 처음 농산일을 시작하신 분, 거의 신농씨 대표로 신농씨를 우리가 선농단을 이제 유지하면서 지금까지 사직신으로 모시고 있잖아요. 우리나라에서도. 그래서 처음으로 남방에서 농산일을 행했다라는 말을 내자로 숙재남묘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이어가지고 아예 서직이거든요. 마찬가지로 우리들은 또 우리나라는 또 대륙에서는 농사일을 기장과 곡식의 총칭을 이제 피라고도 하거든요. 그래서 피를 심기 시작했다. 이것이 우리가 계속 이제 영농업을 하게 돼가지고 정말 배부르고 등 따숩게 그 영양을 온몸에 받으면서, 예, 진짜 장수의 길을 가게 됐죠. 예, 그래서 밥 한 그릇에도 만인의 노고가 들어있다라는 그런 이제 감사한 마음으로 이 8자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비로소 숙은, 자, 요것이 우리가 이제 자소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것이 콩숙이에요. 콩숙. 자, 콩은 우리에게 정말 없어서는 안 되는 아주 영양 곡식이잖아요. 자, 그래서 콩숙. 그런데 이제 콩숙은 여기다가 이제 풀초를 넣어서 더 완성이 됐죠. 그래서 콩을 이렇게 우리가 이제 콩싹을 심으면은 콩싹이 이렇게 나잖아요. 그래서 콩을 우리는 보통 두렁에다가, 논두렁도 우리는 사용을 했어요. 그래서 두렁에다가 콩을 심었었거든요. 물론 이제 밭에다도 이렇게 심었지만은 논두렁에도 콩을 심었어요. 그래서 한 톨은 지신이 먹고 우리는 표현력에 있어서 만물을 존중을 하는 그런 문화, 그런 언어를 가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여기 뭐 지렁이라든가 또 이렇게 땅강아지, 땅속의 미물, 땅속 미물도 신격화를 했어요. <laughs> 그래서 지신이 먹어간다고 그래요. 그리고 여기 이제 땅 위에는 여기 이제 새가 먹어간다고 해가지고 새 먹이, 기장서, 조속이 있잖아요. 그래서 조, 새가 이제 먹어간다. 이것을 우리가 천신이라고 해요. 천신. 그리고 반드시 사람이 또 남은 것은 사람이 이제 길러서 먹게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콩을 이렇게 이제 심으면은 이렇게 나눠 먹고 벌써 그래도 남은 세 개가 올라와요. 그러면은 요것이 미처 서너 개가 올라온다. <laughs> 그러면 여기를 솎아줘야 돼요. 지신이나 천신이 미처 못 가져갔으면은 요것을 솎아줘야 된다. 솎아주지 않으면은 요것이 웃자란다고 그래요. 자라지를 못하고 튼튼하게 자라지 못하고 웃자라 가지고 열매를 많이 갖지 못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요것을 어릴 때 솎아준다. 이게 손이잖아요. 손으로 어릴 때 요것을 솎아준다. 자, 그래서 요게 어릴 숙이에요. 어릴 숙. 근데 우리가 그 형제 중에 그 다음부터는 전부 이제 숙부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요것이 아제비. 아버지가 이제 부재 중일 때 다음 이제 숙부님이 아버지 역할을 해주잖아요. 그래서 다 요 아우제와 같은 아제비 숙이라고 그래요. 아제비 숙. 그래서 숙부님이라고 하죠. 숙부. 예, 그래서 백중숙계가 이제 고사성어가 나온 거죠. 그래서 요 어릴 때 솎아줘야 되고, 그 다음에 그 어린 아우들을 콩이 잘 자랄 수 있도록 맑은 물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여기 맑은 물을 넣으면은 맑을 숙이에요. 그래서 맑은 물로 기르고 다스린다. 그래서 기른다. 기를 숙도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름에 우리가 많이 쓸 수밖에 없죠. 이런 좋은 뜻을 갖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선생님은 제자를 이제 잘 기르고, 또 집안에 이제 형제를 이제 또 잘 기를 수 있는 그런 이제 이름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시경에도 요조숙녀할 때, 관저장에 요조숙녀할 때 바로 이게 나오잖아요. 시집간 여인이 집안의 형제를 이제 잘 이제 길러내는데 한 역할을 하잖아요. 그래서 요조숙녀, <laughs> 요조숙녀라고 하죠. 그때 이게 이제 맑을 숙에 기를 숙도 되고, 그런데 비로소 우리가 콩을 심어서 내 몸에 영양을 보급하기 시작했다, 공급하기 시작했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그래서 이것이 비로소 숙도 되고 처음 또 되는 거죠. 처음으로. 그러니까 처음 시와 같은 거예요. 어머니에게 이제 처음 어머니가 아가를 갖게 된 거죠. 이것은 처음 시와 같다. 그리고 허시는 뭐라고 그러면 해주셨을까요? 훌륭하도다. 선야라고 했어요. 선야. 그러니까 제자를 잘 기르고 아우들을 잘 기르고 어디에서나 이제 그런 어떤 길러내는데 역할을 처음 비로소 시작했다는 얘기죠. 그것이 처음 숙, 비로소 숙. 자, 그리고 그 다음에 이것은 이제 실을 재인데 수레거 수레차에다가 지금 실은 거죠. 그런데 이것이 나무를 해한 거예요. 뭘로? 창과로. 그래서 이것이 해할 재잖아요. 그래서 얘가 오면은 이제 재응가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것이 실었다, 실을 재도 됐지만은 해재도 된다고 그랬죠. 한 해가 그 일을 함으로써 나무를 심어서 그것을 다시 이제 재배를 하잖아요. 옮겨 심는다. 예. 해가 바뀌면은 다른 땅에 옮겨 심은 이제 재배한 나무가 또 이제 큰 나무가 되잖아요. 예. 그래서 해년도 되고 실을재도 됩니다. 그러면은 나무를, 네, 요 등골 있는 이런 나무 이런 가지를 해 가지고 이쪽에다가 다시 재배를 하는 거죠. 잘라서 재배를 한다. 그러면은 여기서 나온 글자가 또 이런 게 있죠. 완전히 다른 곳에 갈아타는 것은 뭐라고 할까요? 접목하는 게 아니고 이것은 완전히 일대예요. 머리에다가 인다.
가져와서 위에다가 접목이라고 봐야 되겠네요. 예, 그래서 머리에 이는 것을 우리가 여자들은 우리 속담에 남부 여대가 있죠. 남자는 짊어지고 여자는 머리에 인다. 예, 남부 여대가 있어요. 그런데 이 너무 신기한 게 요 우리 동이족만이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풍습이에요. 머리에 이고 이제 양옆에 보따리 들고 그리고 아가를 업고 완전 이제 그 묘기죠. 예. 그래서 머리에 인다, 일대거든요. 그러니까 그 허시는 탈승 승야라고 해주셨네요. 그러니까 갈아타는 거, 여기서 잘려가지고 다른 곳에 갈아타기도 하고 이쪽에서 이쪽으로 옮겨 타기도 한다. 접붙인다. 그 이야기가 좀 이해를 이제 도울 수 있겠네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남자가 나왔어요. 남자는 이것이 이제 남방을 뜻하기도 하거든요. 남방. 그래서 이것이 남영남이죠. 남영남. 그런데 이것이 부수가 뭐냐면은 열십이에요. 열십. 자, 부수 기초할 때 열십을 햇빛으로 봤죠? 예. 그래서 여기 위에 가면은 여기가 햇빛이에요. 그래서 햇빛을 많이 받아가지고 무성하게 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것이 무성할 발도 되거든요. 어릴 때 우리가 아주 무성하게 자라죠. 그런데 그때 우리가 제재를 안 해주고 그대로 <laughs> 막 자라면 어떻게 된다? 요 폐륜이 되잖아요. 어그러져요. 어그러질 폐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것은 이제 그렇게 힘이 이제 많이 뻗치니까 요것은 이제 활발할 발이 되겠죠. 활발할 발, 무성할 발. 요 햇빛을 보고 잎이 무성하게 자라는 거예요. 그런 곳이 어디다? 남방이다. 남향이다. 그리고 허시는 또 뭐라고 해줬을까요? 예, 초목이 지극할 지, 지극히 이르는 남방이다 라고 이제 해주셨어요. 초목이 아주 잘 자라는 초목의 최적지가 어디다? 남방이다 라고 해주셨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나왔죠? 여기는 이제 부수가 밭전인데 뒤져올지 또 뭐 천천히 걸으세, 그죠? 근데 이것은 이제 이랑묘예요. 이랑묘. 근데 무음가도 있어요. 무음가. 자, 그래서 이것을 넓이를 말하는 거예요. 넓이. 폭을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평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육척이 1보인데 또 백보가 1묘예요. 1묘. 그러니까 넓은 땅이겠죠? 그래서 이 남방의 넓은 밭이랑 여기에 이제 비로소 농산일이 이제 시작됐다는 얘기죠. 그런데 어디서 이제 자소가 나왔냐면은, 여기서는 밭전이지만 밭에 이제 싹이 이렇게 나오면은 쌍묘라고 하잖아요. 그리고 모음가도 있어요. 그래서 모종을 한다. 그리고 모를 심는 곳을 모판이라고 하죠. 그래서 쌍묘도 되고 모두 음이 이제 모라는 음도 나오죠. 그런데 또 이것은 이제 고양이 묘 하니까 이렇게 이제 짐승 개사슴록이 들어갔죠. 이건 고양이 묘가 되고. 자, 이런 싹이 나오는 것을 손으로 그린다. 그래서 이것은 그릴 묘잖아요. 그릴 묘. 그래서 우리가 어떤 자연을 그리는 때 묘사한다고 하잖아요. 또 그리고 농부가 이것이 보습으로 밭을 가는 거예요. 보습. 보습을 우리가 농기구를 또 이제 발명을 했죠. 그래서 여기 이 보습이 날카롭다. 그러니까 보습, 농부가 보습 농기구를 가지고 밭 이랑을 이제 내는 거죠. 그래서 그 넓이를 말하게 된 거죠. 자, 그럼 허시는 사람이 천천히 걷는 거. 그러니까 이것이 천천히 걸을 새, 걸어서 농부가 길이를 이제 재는 거죠. 걸음으로. 천천히 걸어서 발걸음으로 길이를 잔다는 얘기죠. 천천히 걸어가지고. 그래서 인척야라고 해주셨어요. 인, 천천히 걸을 새, 인세야라고 이렇게 확인을 해주셨네요. 이랑이라는 것은 고대에 우리가 농부가 천천히 걸음으로, 긴 걸음으로 길이를 쟀다. 그것이 이제 이랑묘가 됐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이것은 이제 손에 창을 들은 나, 그러니까 도구를 갖춘 나죠. 실력 있는 나라고 봐야 되죠. 나안데 여기서는 이제 내가 들어간 우리들, 우리나라, 우리 동방. 그래서 우리 아라고 해석을 하면 좋겠네요. 실력을 갖춰서 자기 수신도 되고 재가도 하고 이렇게 베푸는 거, 스스로 베품 이른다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그리고 자, 이곳은 이제 재주에는 앞에서도 많이 했었죠. 그러니까 재주기가 있죠. 재주기. 또 재주술이 있죠. 기술은 자기 수신의 기본이죠. 의식주를 해결을 해야 되니까. 그런데 그 다음에 인류를 위하고 또 그 부족국을 위해서 일을 해내면은 이것이 바로 재주예예요. 예술가들은 인류애가 어마어마하신 거예요. 네, 허시는 종야라고 해주셨어요. 그 모종을 한다고 하잖아요. 앞에서 묘종이 모종이잖아요. 그러니까 싹을 이제 씨를 뿌려가지고 이것이 잘 자라서 열매가 이제 멀리 퍼트리잖아요. 씨앗으로. 자, 그것을 이제 종야라고 했어요. 퍼트린다. 예, 씨앗을 퍼트린다. 씨종, 종야. 그것을 재주예라 한다. 그리고 요것은 이제 우리가 부수 이제 기장서가 있어요. 기장서. 근데 여기가 민물수가 있죠. 그래서 술 담는 재료 중에 최고로 치는 고량주 재료가 기장이잖아요. 기장. 기장술이 있죠. 기장서. 그래서 우리들의 태초에는 이 기장이 알이 아주 작잖아요. 네. 그래서 찰기장도 있고 메기장도 있고, 요즘은 이제 보름 때나 이제 오곡밥을 먹을 때 그때 이제 기장밥을 많이 먹는데, 예전에는 이것을 조밥이라고 했어요. 새들이 좋아하겠네요. 그래서 허시는 이것을 이제 곡식 벽과에 이제 들어가는, 속하는, 벽과에 속한다 라고 얘기를 해주셨어요. 그러니까 태초에 곡식 중에서 개발해낸 거, 찾아낸 것이 바로 기장서라고 봐야 되겠네요. 자, 그리고 이번에는 이제 이것도 이제 기장이나 같은데 이것은 보습이라고 그랬죠? 보습. 보습날.
날카로운 측. 자, 그런데 요런 게 있어요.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하면은 이것이 농부준이거든요. 농부준. 예, 이거는 이제 늠름할 준이잖아요. 그러니까 요게 여기에 포함이 됐다라고 봐야 되죠. 그래서 농부가 늠름하게 날카로운 보습으로 땅을 이제 이랑을 내고 일구는 거죠. 거기에 곡식의 신이 될 피직이 있었습니다. 예. 그래서 피직은 모든 오곡의 최고의 신이에요. 네, 앞에서 이제 농업이 이제 그 시작된 신농씨가 선농단의 직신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서울에 이제 사직동이 있잖아요. 사직동. 그래서 우리가 몸이 이제 사는 동안은 곡식을 먹지 않을 수가 없어요. 그런데 태초에는 이 피과에서 개발이 계속 된 거죠. 조도 되고 또 오곡하면은 조, 보리, 뭐 수수, 콩, 쌀. 지금 우리가 이 쌀은 이제 아주 우리 최고의 주식이 됐죠. 콩도, 수수도, 보리도, 조도. 그래서 이것을 오곡이라고 그래요. 오곡. 다섯 가지 곡식. 오곡신이라고 하죠. 오곡신. 오곡신이 피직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우리는 이제 근자에는 벼를 심고 피는 이제 또 다 뽑아버리는 그런 이제 생각으로 피가 우리 곡식의 오곡신이라니 이런 이제 의아한 점이 있는데 실제로는 피에서 우리가 개발을 해서 이런 좋은 우리의 양식을 얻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허시는 피직을 제잖아요. 집제, 큰 집제. 그리고 이제 신을 만나는 이제 거의 그런 이제 신격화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에요. 그래서 이것이 서재도 되는 거예요. 서재. 서재, 제. 그리고 이런 서재에 들어갈 때 우리가 이제 기록 문화를 또 다 갑골문으로 이제 도화 문자로 해놨잖아요. 예, 이런 게 다 우리가 이제 도화 문자잖아요. 그러니까 거기를 들어갈 때는 이제 제를 지내듯이 목욕을 하고 들어가는 거예요. 아주 깨끗한 마음으로. 그래서 이것이 목욕, 재계할, 요게 가지런할 제가 왔기 때문에 제로 혼돈할 경우가 아주 많죠. 근데 제로 바꿔야 되죠. 목욕, 재계할, 재죠. 자, 그래서 피직은 이런 재계하고 신을 모실 수 있는 공간, 이런 걸로 한번 맞이를 하고, 우리의 곡식이 우리 입에 지금 자연스럽게 들어갈 때는 고대의 옛날 옛적에 신농씨가 시작한 숙재 남묘 아예 서직이라는 네 자를 통해서 우리가 농부의 피땀이 우리 몸에 들어가서 정말 몸이 건강하게 100세 시대를 살 수 있는 오늘에 이르렀다. 이것을 시어로 8자 만나봤습니다. 네. 자, 오늘 여기서 또 마치겠습니다.